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감기 걸린 꾹입니다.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니, 날씨가 갑자기 엄청나게 더워져가지고 선풍기를 풀 파워로 틀고 잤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와, 진짜 머리가 정말 와장창창 깨질 것 같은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픈 몸을 이끌고 장난감 가게에 갔더니 와, 진짜 이거 진짜 참을 수 없는, 누구도 참을 수 없는 장난감 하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팝마트 자판기 왔는데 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루피 같은데 지금 얼굴이 좀 이상하거든요? 전 짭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일단은 종류가 뭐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격은 15,000원. 우와, 이쁘긴 진짜 예쁘다. 더 몬스터즈랑 원피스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네. 조로도 있어. 나미, 상디. 와, 쵸파. 원래가 더 귀엽긴 한데 로빈짱, 사보도 있고. 와, 로도 있어. 뭐야, 니카가 나온다고? 오케이, 이거는 뽑아야 돼. 제발 10개나 넣어놓은 이유가 있을 거야. 무조건 시크릿 나올 거야. 나올 거라 믿습니다. 오케이, 스튜디오로 넘어갑시다. 이제 팝마트 자판기 이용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싹 쓸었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더 몬스터즈랑 이제 원피스랑 콜라보레이션을 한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144분의 1, 216만원 정도 뽑으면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시크릿이죠. 바로 니카니카가 나온다고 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루피 튀어나와줬으면 좋겠고, 제가 좋아하는 조로랑 그 다음에 상디도 너무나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또니또니 쵸파랑 로빈짱, 그리고 시크릿까지 요 정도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해방의 드럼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우와우와우와, 급등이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더 몬스터즈. 와, 맞아, 이 캐릭터야. 자, 첫 번째는 뭘로 시작할지. 자, 일단 촉감 플레이. 어? 잠깐만, 녹용이 만져지거든요. 지금 녹용이. 초파입니다. 이제 루피 해적단의 의사 아니겠습니까? 볼 때마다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그 생각이 나요.
よ。人はいつ死ぬと思う？心臓をピストルで撃ち抜かれた時？違う。
독버섯 스프를 마셨을 때? 응. 얼굴이 요 입 가리면은 그래도 토링토리 쵸파 같아. 근데 입이 <laughs> 조금 무섭긴 하네요. 그리고 옆쪽에 이런 식으로 녹용 2개 플러스 이제 위쪽에 라부부의 귀까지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쵸파가 너무 깜찍해서 사실상 여기 라부부가 살짝 섞이니까 조금 괴랄한 그런 느낌이 살짝은 들거든요. 어머머, 베이스 너무 이쁘다. 원피스의 금화 금색으로 돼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카드도 현상금 수배지입니다. 와, 이거는 카드도 모을만하다. 좋았어, 스타트 너무 좋죠? 자, 두 번째 녹용만 안 만져지면 되거든요. 오오오오오. 아하, 사보입니다. 미쳤다. 사보 너무 이쁘잖아. 아, 얘는 근데 라부부 얼굴이 섞어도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다.
그리고 얼굴에 요 상처까지도 이런 식으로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자, 모자에 고글까지 디테일하죠. 그리고 이글이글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쇠파이프 들고 다니잖아요. 원피스 플러스 장난감까지 사랑하시는 분들 이거는 꼭 장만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한 20년 뒤에 그 라스베가스의 그 전당포 사나이 릭 아저씨 찾아가면은 가격 후려쳐가지고 10,000원 부르겠죠? <laughs> 아니 근데 사보는 눈이 예술이야. 약간 유광 처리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이 팝마트 원피스 몬스터즈가 따로 피규어만 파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가격이 상당해. 시크릿 니카 봐봐. 와, 22만원 나왔다 하면은 그냥 대박 난겨. 꼬고리. 자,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작다? 이게 뭐야? 상디인가? 하! 루빈짱입니다. 루피 해적단의 정말 미모의 선언 아니겠습니까? 와, 너무 예쁘다. 라부부처럼 몬스터가 되더라도 이렇게 이쁠 수가. 몸통 짧아가지고 너무 깜찍한 거 아니에요? 귀도 상당히 큰 귀를 이런 식으로 해놨네. 너무 깜찍하잖아 이거. 잠깐만, 근데 로빈짱이 현상금이 얼마로 적혀있나? 우와, 9억 3천만 베리? 잠깐만, 사보는 얼마였어? 사보도 비싸다. 6억 200만 베리. 이게 근데 원피스의 돈이 우리나라 돈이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 되는 건가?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1베리가 일본 돈으로 1엔이라고 합니다. 9억 베리가 9억 엔이니까 가격으로 치면 85억이야? 로빈짱 잠시만 저 따라오시겠어요? 다음 거 갑시다. 이번엔 좀 무거워. 야, 봉지도 엄청 커. 어? 잠깐만, 얘는 약간 스펀지 같은 걸로 보호가 되어 있는데? 이거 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스펀지까지 씌워놨겠어요? 굉장히 귀한 피규어이기 때문이야. 니카? 설마? 아, 정답! 아, 징베 뒤통수에 철퇴 달려있잖아요. 아, 이거 보호한다고 이렇게 해놨. 와, 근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제일 귀여운 거 같긴 하다. <laughs> 세상에나 징베가 쵸파보다 귀여울 수가. 또 약간 토실토실한 요런 몸, 가슴 타투 이쁘기는 최고네. 이야, 징베 11억이야. 잠깐만요, 다음 거 너무 무겁거든요 지금? 자, 감사합니다. 니카가 브룩입니다. 사실상 제가 브룩을 그렇게 안 좋아해서 그런지 귀여운 맛이 살짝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 텐션이 안 사네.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중복만 아니길 빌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귀가 커. 짜잔! 써니오의 어머니, 써니오의 아버지, 루피 해적단의 7번째 동료죠. 바로 프랑키입니다. 슈퍼! 와! 삼턱 표현해놨어. 와, 디테일한 거 봤어. 아, 요 팔은 또 로봇이라고 이렇게 반짝반짝 유광 처리해놓은 거 봐. 그리고 역시나 삼각 반추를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잠깐만. 이야, 프랑키는 이런 식으로 팔도 움직여. 아, 뒤통수 봐. 그냥 꿀밤 한 대 치고 싶게 생겼다. 메인 캐릭터들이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요. 어? 뭐 뾰족뾰족한 게 있는데? 지금 루피 옆머리에 뾰족뾰족한 거 보이세요? 약간 요 느낌인데? 나와야지. 루피 나와야지. 오, 슬리퍼! 파란 바지? <laughs> 자, 루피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와, 근데 약간 루피는 약간 개구쟁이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라부부의 얼굴이 너무나 잘 어울린다. 그쵸? 오, 요 눈 옆에 요 상처까지 이런 식으로 가슴에 상처라든지 이 주먹이 너무 깜찍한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리고 뒤쪽에는 역시나 시그니스 묘세모사입니다. 잠깐만, 근데 루피는 현상금이 지금 얼마였어? 30억 베리. 와, 우리나라 가치로 생각하면 지금 거의 290억, 280억 되는 거 아니야? 걸어다니는 거의 기업이네. 걸어다니는 기업이야.
꼬고리.
이게 지금 중복이 오늘 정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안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 아예 안 나오고 있어. 라고 입방정 떨지마, 떨지마, 떨지마. 뭐야? 약간 뒷머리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루거리! 아, 나미입니다. 조금 원래 캐릭터가 살짝 날카롭게 생기긴 했는데 이 라부부가 묻다 보니까 인상이 좀 더 나빠 보이긴 하더라고요. 약간 착한 쪽이 아니고 약간 나쁜 쪽 같은 그런 느낌이. <laughs> 내 햄버거를 많이 먹었나? 상당히 <laughs> 토실토실하네. 너무 귀엽잖아 이거. 잠깐만요, 머리가 크다? 누구니 누구니? 나왔다. 상디입니다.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진짜 너무 보고 싶었거든. 어머 어머 어머, 자세 너무 귀엽잖아. 아니, 얼굴 보세요. 너무 귀엽죠? 얘 라부부의 얼굴이 너무 잘 어울려. 상디의 요런 꼬부랑 눈썹, 한쪽 눈 가린 것까지 너무나 귀엽습니다. 딱 정장 입고 있고 이제 발에 불 붙은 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얘가 지금 제일 귀여운데 지금? 지금까지 너무 얘가 1등이야. 아니야, 비켜! 얘가 1등이야. 아니야, 둘 다 좋아. 둘 다 너무 이쁘죠? 와, 이거 보자. 너무 이뻐. 이야, 상디도 현상금이 거의 100억 가까이 하네. 하, 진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시크릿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만져보자. 오? 지렸다. 아니 졌다. 트라팔가 로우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하, 아쉽지만 근데 너무 이쁘다. 모자 보세요. 맞아, 이게 버섯돌이 모자 약간 마시멜로 같고 너무나 느낌이 좋죠. 아, 와, 이거 센스 봐라. 아니, 로우가 귀걸이를 걸고 있잖아요. 이게 귀가 안 보이니까 요 라부부 귀에다가 귀걸이를 해놨어. 아, 칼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 손등에 타투 하면 야, 이쁘기는 진짜 이쁘다.
꼬고리.
자, 오늘 뽑은 녀석들입니다. 너무 이쁘죠? 미쳤어요. 너무 깜찍합니다. 이야. 아, 오늘도 역시나 시크릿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중복이 없었네요. 만족 만족!